어?
명아, 너 이거
시장 가야지. 왜? <laughs> 어서 돌아가. 저희는 툭툭이 서비스를 받을 겁니다.
Hi.
툭툭이 서비스, 툭툭이, 아, 뭔지 알아요?
아니야.
정말 우리가 탈 툭툭입니다.
뭐야?
네, 타세요. 네. 저희는 툭툭이를 타고 갑니다. 되게 고급진 툭툭이에요.
네, 그렇네요.
전용 기사입니다. 전담 기사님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희 호텔이고, 네, 출발합니다.
출발. 날씨 봐봐. 탁월한 선택이지?
어, 그래, 알겠어.
<laughs> 난 이런 날씨 처음이라서.
어. 오.
와, 무섭다.
와, 여기를 피식징 한다고?
와.
빠이빠이.
빠이빠이.
이거는 티. 시원합니다. 더 다섯 다 먹어.
랭쌤입니다. 너무 맛있을 거예요. 자, 커피 건배사 <laughs> 눈 감으세요. 자, 입만 벌리십시오. 아, 보면 어떡해. <laughs> 안 돼. 자, 내가 입만 벌리는 거야. 자, 잠시만요. 자, 한번 맛보십시오. 눈도 절대 뜨면 안 됩니다. 자, 됐고. 자, 그 다음 커피 들어갑니다. 자, 먹어보세요. 자, 말해보십시오.
첫 번째 먹으면 첫 번째 먹은 게
자, 이제 눈 떠도 됩니다. 자, 네, 네, 저거, 네.
첫 번째 먹은 게 라떼.
네.
두 번째 먹은 게 아마존.
자, 정답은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다 라떼를 줬습니다. <laughs> 이젠 아이콘 시암으로 가려고 보트를 타러 갑니다. 여기는 짜오프라야강을 지나가는 곳입니다. 여기는 방콕의 유명한 에프터 유 빙수점입니다. 저희 대기를 해서 왔고, 저기 저 예쁜 아가씨는 누구죠? 어머, 너무 예쁘십니다. <laughs> 눈물 나게 좋은 거 맞죠, 언니? 자, 우리 망고.
살다 보니 이런 날도 온다.
저거 혹시 우리 망고일까요? 와, 감사합니다. 자, 이게 뭘 것 같습니까?
요거는 쌀,
네. 제가 생각하기에는 녹두튀김인 것 같습니다.
녹두튀김?
네.
음.
근데 달아서 잘 모르겠지? 왜냐면 내가 녹두튀김 과자를 한번 사본 적이 있거든.
음.
색깔이 약간 노르스름해가지고 이걸 부어 먹긴 먹는데 이 안에 나중에 일단 위에 거부터 좀 사 먹으면, 근데 먹다 보면은 찹쌀밥이 나와서.
음. 음.
지금 비싼 거 흘리지 마십시오. 지금 <laughs> 하지 마십시오.
막 불러요. 맛있다.
자, 빙수를 보면 이렇게 쌀이 있습니다. 망고가 있고 이렇게.
와, 쫀득쫀득해요.
네. 네.
음.
지금 보세요. 이정훈 씨 이만큼 많이 퍼먹었습니다. <laughs> 지금 너무 제 거 제 쪽이랑 이정훈 씨 쪽이랑 다 합니다. 많이 많이 드세요.
내가 다 먹을 거야. <laughs>
자, 한번 한 입 드셔보시고. 자,
음.
맛이 어때요?
식감이 쫀득쫀득하고 진짜 망고 맛이 이런 맛이구나 할 정도. 인생 빙수
인생 망고 빙수입니까? 네, 맛있게 드세요.
맛있다.
<laughs> 네. 정원 언니 첫 팟타이를 색소폰 펍에서 먹게 될 줄이야. 짜잔. 이 안에는 볶음국수입니다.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젓가락으로 한번 먹어볼래요?
네, 이 안에 맛있는 noodle이 들어있습니다. 우와, 왕새우랑 있다. 땅콩도 있고 라임도 있고 숙주도 있습니다.
와.
맛있게 먹어요.
감사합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
Moonlight, you're my starlight, I need you all night. You Moonlight, you're my starlight, I need you all night.